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아침에 쪽파밭에 살충제 소독을 좀 했습니다. 아, 이 쪽파가 못 커요. <laughs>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아, 비닐을 씌우지 말고 할 걸. 잡초 뽑는 것 때문에 이제 비닐을 씌우고 했더니 밑에가 엄청 습한 모양입니다. 뿌리가 제대로 못 뻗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, 끝부분이 이제 누렇게 희끗희끗거리면서 이렇게 마르고 있고, 요 부분은, 여기는 이제 조금 일찍 심은 거거든요. 팔월 말에 심었는데, 아, 팔월 말인지 구월 초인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좀 일찍 심은 건데 여기는 이제 벌레들이 또 이렇게 꼬이고, 이 시원찮으니까 벌레들이 엄청 또 꼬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파리가 어, 뭐라 그럴까, 완전히 그냥 이렇게 뭉개진다고 하나요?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아이고 참, 이 뭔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지. 논, 논 보면 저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지금 논이 저거 수확을 마친 논인데 그냥 <laughs> 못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물이 저렇게 많습니다. 그 비가 근데 또 오고 있으니까 참 올해는 모든 게 힘듭니다. 그래서 이 쪽파 이거 뭐 찬바람 불면은 조금 낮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먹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쪽파도 그렇고, 어제 여기 보여드린 이게 김장무인데 어제는 다 이렇게 시들어서 넘어져 있었잖아요. 밤에 비가 조금 오니까 또 이렇게 이제 좀 살아나는 듯 해요. 그런데 또 몇 개 뽑아 봤는데 역시 뭐 식용으로 <laughs> 사용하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파리가 벌써 그냥 다 이렇게 누렇게 되면서 이렇게 차이가 나죠. 에듀파머입니다. 쪽파도 참 안 돼요. 에듀파머입니다.